네, 안녕하세요. 정용훈입니다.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오늘 영상의 주제는 제가 옛날에 이제 해설했을 때랑 지금 해설했을 때 어떤지 일단 1인 중계를 했을 때 기준으로 좀 잡아봤어요. 어떻게 조금 발전을 시켜갔는지 그거를 좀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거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박사라고 바로 보시죠. 자, 일단은 클랜 내전이라고 해가지고 GM clan이라고 있습니다. 내전이 이제 클랜원끼리 해가지고 하는 스크림 같은 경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인원들이 모여가지고 하는 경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6대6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일단은 피드백을 하는, 옛날에 저를 피드백하기 위한 게임은 오버워치입니다.
대체가 될 것 같으나 현재 해킹을 해가지고 궁게이지가 오르지 않기 때문에 많이 이용은 될 것 같지 않습니다.
자, 일단은 캐스터의 역할이라고 생각하는데 일단은 1인 중계이기 때문에 해설 역할도 같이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러 가지 조금 말해주는 거고, 이제 솜브라를 이용해가지고 어떻게 진행이 될지 그걸 좀 살짝 예측을 해봤던 거죠.
중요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빨간색 팀의 시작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위도우 메이커의 존재를 알았죠. 위도우 메이커가 있으니까 어떻게 대항해야 되는지 알아내야 됩니다. 지금 파인 선수 한 대 맞았고요. 지금 해킹을 당했기 때문에 솜브라에 대해서도 알아내거든요. 대응책이 빨리 나와야 됩니다. 지금 겐지보다는 맥크리가 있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솜브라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해야 됩니다. 존재를 알아야 돼요. 모르는 사람이라 생각했다가는 그 순간에 갑니다. 지금 겐지가 먼저 맥크리를 잘랐고요. 솜브라는 일단은 위도우 메이커를 잘라냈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게임이든 아마추어 캐스터가 <laughs> 나오고 해설이 나오는 상황에서 중계진들이 꾸려져 있죠. 하지만 이거를 아마추어 해설로 진행한다 그러면은 이제 옵저버도 본인이 진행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옵저버에 대한 그 지식도 있어야 되고 게임을 잘 알아야지만 이제 중계가 조금 쉽게 들어갈 수 있겠죠. 하는 건 어렵죠. 하는 것도 어렵고 다가가는 사람도 어려울 텐데, 특히 캐스터의 입장으로서 중계를 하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 왜냐면은 전문적인 지식을 많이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게임을 안다 해도 그 상황에 대해서 설명하는 사람입니다. 캐스터는 상황에 대해서 설명하고 이제 어떻게 될지 예측을 하고 이 상황에 대해서 분석을 하게 되는 거는 이제 해설의 역할인데, 해설이 없다 그러면 1인 중계 혼자 하는 거죠. 많이 힘들어 보이는 게 맞는 상황입니다. 이제 중계를 진행하잖아요. 특히나 이제 observing을 하면서 직접적으로 observing을 실행하는 그런 캐스터 중계다 그러면은 엄청 힘들죠. 왜냐면은 볼 것도 많고 말해야 될 것도 엄청나게 많은데 내가 전달하고 싶은 것도 엄청나게 많은데 빠르게 전달하지 못한다는 거. 아까도 말했듯이 이제 캐스터니까 이제 게임의 전반적인 이해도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상황이 캐스터의 말대로 흘러가진 않죠.
하는 게 좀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 위도우 메이커는 확인하고 있어요. 솜브라가 어디 있는지, 솜브라가 뭐 하고 있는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러다 보니까 계속 찾는 거예요. 솜브라 뭐하고 위도우 뭐하고. 왜냐면 딜러니까 둘 다 딜러인데 계속해서 이 두 가지만 찍고 있는 거예요. 다른 거를 볼 여력이 없는 거죠. 원래 오버워치는 자리를 잡고 싸워가는 그런 게임인데 그런 거에 대해서 설명이 없습니다.
완전히 일어나고 됐고요. 지금 빨간 팀에 지금 망치가 들어갔습니다.
궁 많이 썼어요. 아, 궁을 많이 썼지만 이득이 없는 상태였고요.
이게 문제예요. 또 블루팀 입장에서는 이제 궁극기를 많이 썼음에도 이득이 없었다라는 걸 설명해 줬어야 되는데 이제 궁극기를 많이 썼는데 이득이 없었다라고 그냥 뭉뚱그려서 말하게 됐죠. 그러면 어디 팀이 궁극기를 많이 썼는데 레드팀도 썼거든요. 근데 이득이 없었다라는 걸 확실하게 설명하기 위해선 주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게 이제 혼자 중계하다 보면은 머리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말도 이거 말해야 되고 저거 말해야 되고 이거 말해줘야 되고 이런 걸 생각하다 보니까 계속 놓치게 되는 거예요.
마법바지 궁을 쓰고 서로 EMP 들어가서 망치를 먹었어요. 아, 궁까지 막혔어요.
이게 아마 2018년에 영상을 녹화했을 겁니다. 아마 이렇게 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클랜 내부에서 방송이라는 거를 솔직히 좀 관심은 있었어요, 옛날부터. 근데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저는 그렇게 재밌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클랜 그 스크림을 하는데 아, 이거 되는데요 라고 말했던 그 한 단어가 사람들한테 듣기에는 이거 에이펙스를 보는 것 같다, OGN 시절에 있던 에이펙스 그거를 보는 것 같다라는 말 한마디에 그래요, 한번 해볼까요 해가지고 찍게 된 영상입니다. 그때부터 시작하게 된 거지만 <laughs> 지금 본다 그러면은 썩 좋아 보이지 않는 그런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어요. 어쨌든 경기는 일단은 2018년 거는 여기서 마무리. 두 번째로 볼 거는 이제 어느 정도는 각을 잡고 한번 해봐야겠다. 2019년 5월달 버전입니다.
아예 이제 갔던 것 같아요. 팀.
아마 이때부터는 이제 클랜 연합이라고 해가지고 여러가지 클랜이 뭉치게 되었어요. 그 뭉치게 된 클랜들 사이에서도 이제 스크림을 진행하는 거를 이제 간단하게 중계를 해보고 싶다라면서 스크림을 뽑아서 중계를 하게 된 건데, 생방송을 찍었던 거를 녹화해가지고 올린 걸로 기억하거든요.
쿨! 아, 돌고 있죠?
아, 선수 지금 신났습니다.
그렇죠. 행복해요. 행복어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하나 잘라내고.
네, 질풍참 연속 세 번인가요? 네 번인가요? 지금 신났습니다, 지금.
그렇죠. 잠깐 동안 학살이 된 기분. 그런 기분을 만끽하는 <laughs> 그런 모습이었어요.
아,
일단은 여기서도 문제점은 많이 보이긴 하긴 하죠. 일단은 온라인상으로 진행을 했었거든요. 디스코드를 키고 거기서 이제 상대방과 말 주고받고 게임을 다른 화면으로 보고 그러다 보면은 여기서도 아마 맹점이 나오게 될 겁니다. 무엇이냐면은 이제 말하는 게 시점이 달라요.
자, 자탄 잘못 걷긴 했는데 여기서도 일단은 에로비 클랜에서도 그만큼 지금 유리한 고지가 있어요. 일단은 자탄도 있고 나노 강화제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잘 활용한다면 밀어낼 수 있거든요.
그렇죠. 에로비팀 클랜 입장에서 자탄에다가 나노 망치질로 떡배 선수 돼지 분쇄를 한 번 더 돌리는 그림을 그려도 돼요.
그렇죠.
그리고 아마 이때는 제가 초기에 공부를 엄청나게 많이 했었어요. 뭐냐면은 이제 해설과 캐스터의 역할이 무엇인지 그거를 진짜 많은 대회 영상을 보고 공부를 엄청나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랑 비교를 한다 그러면은 지금하고 이때랑 그렇게 크게 차이는 나지 않지만 지금과 이때와 다른 거, 이때는 옵저버를 제가 하고 있었죠. 네, 옵저버를 제가 하는 모습이고 지금은 웬만해서 안 하려고 하죠. 힘든 거라니까. 어쨌든 그만큼 어렵다는 거예요. 옵저버를 하면서 중계한다는 것 자체가 이제 맨 처음에 캐스터를 꿈꾸고 해설을 꿈꾸시는 분한테는 엄청나게 대단한 거예요. 그만큼 대단한 겁니다. 눈 돌아가죠. 나 여기서 옵저버를 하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화면까지 잡아야 되죠. 근데 거기서 말까지 해야 돼요. 일반적으로 이제 방송을 하는 거랑 너무 달라요. 너무 달라요. 근데 그거를 이때는 했는데 내 머릿속은 이미 이거 하나만으로도 복잡해요. 이 화면 하나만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반복 어구에 대해서 크게 신경 쓰지 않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러면 안 되죠. 자, 이거는 여기까지 보고 이제는 이제 순차적으로 발전하게 됐죠. 혼자 중계했다가 다른 사람이랑 같이 온라인 중계를 했다가 그 다음 순서는 이제 오프라인에서 서버까지는 우리가 하지만 실질적으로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같이 중계를 하는 그런 경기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OCM이라고 오버워치 크리에이터 매치, 이 범디라는 친구랑 다른 쪽으로 이제 플레이도넛이라는 곳에서 같이 합을 맞춰 오다가 이제 저도 플레이도넛 나오고 이 친구도 플레이도넛 나온 상태에서 우리 크리에이터 매치를 열어보는 거 어때 해가지고 OCM1을 진행했고, 저도 이거 너무 재밌었기도 하고 이제 2에 대해서 언제 할까 하는데 이 친구도 먼저 얘기해서 나오게 된 그런 상황인데, 확실히 이 친구도 텐션이 엄청 높아요. 해설로서도 나이에 비해서 엄청나게 잘합니다. 제가 그동안 겪었던 아마추어 해설에서는 좀 잘하는 편에 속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잘해요.
느낌표 투표 띄어쓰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오버워치 크리에이터들이 이때까지만 해도 엄청나게 잘 이제 버티고 있었던 그런 경기였는데 1년 전 얘기죠. 1년 전에. 아, 물론 그렇게 느껴질 수 있어요. 아니, 그래서 쟤네들이 누군데? 아, 누군데 저렇게까지 게임을 해? 그게 아니라 진짜 오버워치를 좋아해서 계속 크리에이터로 남아있던 선수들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한 번 더 이 자리를 빌어가지고 볼지 안 볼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고마웠다 라고는 꼭 말하고 싶어요. 너무 재밌는 경기 만들어줘서 한 번 더 고마워요. 어쨌든 그 경기를 리뷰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는데 오늘 한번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관심이 생긴다 그러면은 유튜브에다가 OCM2로 검색해가지고 들어가서 꼭 보세요. 네, 제 채널에 있습니다. 진짜 재밌어요. 감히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리장타워네요.
네, 오버워치 크리에이터 매치 시즌2 4강 첫 번째로 보내드리는 경기입니다. 첫 번째 세트 리장타워입니다. 좌측에 보이는 게 이기면 되지, 우측에 보이는 게 신사나라 참새공주입니다.
네, 1세트 맵이 리장 야시장이 나왔는데요.
네.
이 라자 맥크리 메이를 이용해서 거점 쪽에서 조금 자리 싸움을 하려는 이제 이기면 되지 팀이랑 뭐 레킹볼 그리고 에코 이런 식으로 바깥쪽에서 poking을 하면서 데미지를 어느 정도 꾸준하게 넣으려고 하는 게 모습이 보이는 신사나라 3세 공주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일단은 조금 여기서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2018년이랑 2019 그리고 지금 2020년 거 보고 있는데 세 개가 다른 거 혹시 찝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2018년에 아무것도 정리가 되지 않아가지고 일단 경기 들어가는 게 제일 급급했고, 2019년에는 살짝 설명을 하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뭔가 도움되는 말 같은 건 없었어요. 경기 들어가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이런 플로우 자체를 아예 몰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큐시트의 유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2020년 때부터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 게 멋있어 보일지 여기서 영상을 이렇게 넣는 게 괜찮을 것 같고, 이렇게 진행 한번 해봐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하나하나 틀을 잡아내는 작업까지 같이 했죠.
자, 그러면서 처리가 되었고요. 참새공주 살아나긴 했습니다만 위험한 상황 계속해서 연장이 되죠.
네, 그리고 3세 공주!
자, 여기서 네, 엘사가 여기 있었네요.
얼음 공주가 돼버렸어요. 네.
자, 그러면서 처리가 되었고요.
빠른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템포 빠르게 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요. 솔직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말을 빠르게 한다든가 이제 감정이 과몰입하게 되는 상황이 훅 들어오게 됐는데 그걸 일부러 하게 되는 거였거든요. 왜냐면 일단은 첫 번째 특수한 상황이 사운드가 안 들어가는 상황이고 이 게임에 대해서 몰입은 무조건 필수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은 일단 크리에이터 매치이기도 하고 여기서 쫄깃쫄깃하게 말해주는 게 조금 더 재밌겠다. 그리고 어쨌든 포장할 건 계속해서 포장을 해야 되지만 일부러 조금 더 빠르게 깊게 이렇게 좀 들어갔다가 빠지고 들어갔다가 빠지고 그런 게 조금 됐어요. 특히 오프라인에서 진행했다는 게 큰 도움이 됐습니다. 바로 옆에서 진행하는 게 혼자서 진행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나아요.
으로 돌았고 거점 포인트를 가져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위쪽으로 올라가게 됐는데 참새공주 들켰죠.
네, 석양!
석양.
일부러 이거 중계를 보신 분은 그럴 수 있어요. 아, 왜 이렇게 말을 많이 하고 멘트를 왜 이렇게 많이 뺏어가지? 그리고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아까 말했던 그 특수성 때문에 일부러 제가 멘트를 많이 하겠다라고 사전에 협의가 된 상황이라서, 왜냐면은 이 친구는 observer를 해야 되잖아요. observing을 해야 되는데 거기다가 계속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보는 순간에 둘 다 무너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하나만 해라. 그 대신 네가 말할 때 있으면 치고 들어와라. 자, 뭐 어느 정도는 다 본 것 같습니다. 뭐 혼자 중계했을 때랑 오프라인으로 두 명에서 중계했을 때, 온라인에서 두 명으로 중계했을 때 여러 가지 상황을 보게 되었는데 이제 꿈꾸시는 분들은 경험해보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누가 초보 캐스터한테 너 대회 한번 해봐 이러진 않잖아요. 말 잘해야 되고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고 이 중계에 대해서 무엇을 원하면서 말하는지 그게 제일 필요하니까 어쨌든 다 해봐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뭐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제 꿈을 꾸시는 캐스터분들에게 화이팅 한다는 한 말씀 올리면서 영상을 마무리 지을게요. 우리 인생 화이팅!